네, 안녕하세요. 무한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슈퍼 알피지 아카이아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슈퍼 알피지 아카이아라는 모바일 게임 또 바로 이어서 가져왔습니다. 음, 네, 저번 스테이지에서 요 사 스테이지 우리 귀여운 볼카노스까지 아주 엄청난 노가다를 <laughs> 튀어서 음, 잡아줬고, 그리고 오늘 act 오 바로 보여드릴 차례죠. act 오 뭐, 음, 바로 들어가 봐야겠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ct 사 스테이지 일. 와, 바로 빨간색 떠버리죠. 그래도 던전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전! 그래도 일 단계는 조금 수월하게 깨져야 또 요거 재료 수급해가지고 또 다음 아이템도 또 올리고 할텐데, 일 단계 과연 수월하게 깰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는 무슨 이 양초 같은 친구들이랑 요 악마 같은 친구들이 나오네요. 음, 데미지가 그, 오우, 그래도 꽤 박히네요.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모이면은 데미지 꽤 들어갈 것 같네요. 모이기 전에 싹싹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체력이 높거나 요런 몹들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초반은 조금, 어, 수월하게 뭐 사냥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조금 사냥을 계속 해보고 사냥 가능한 지역에서 또 재료 모으고 아이템 올리고 또 해줘야겠죠. 저번 act 사 깨면서 느낀 점은, 어, 무기를 풀강하지 않으면, 어, 힘들다는 거였죠. 네, 풀강을 해줘도 클리어가 안 돼서 렙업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 난 뒤에 플레이를 했는데, 네, 요번에는 아마 더 힘든 여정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저번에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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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게 해서 저번에는 거의 뭐 렙업을 계속 해주느라고 거의 다음날까지 영상이 막 이어졌죠. 다음날이 뭐야, 그 다음날까지 찍었던 것 같은데, 어, 요게 요번 재료인가요? 무슨 악령 혼같이 생긴 저런 아이템을 주네요. 음, 네, 바로 다음 스테이지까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오 다시 이 스테이지죠, 이제. 오 다시 이 스테이지. 어, 뭐 그렇게 다른 몹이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체력이 조금 많아지고 공격력이 강해진 것 같죠. 어, 요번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면 다행일 것 같네요. 요 스테이지나 요 전 스테이지에서 또 아이템 파밍을 좀 해서 아이템을 얻고 게임을 진행해야 될 것 같은 스멜이 또 싹 올라오고 있죠. 음, 이 친구들 또 싹 모이면은 굉장히 강해질 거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제가 지금 좀 렙업을 많이 해놓은 상태라서 전 스테이지에서 그냥 잡히긴 잡히네요. 요, 요, 우리, 우리 삼형제 친구들을 <laughs> 업그레이드만 빨리 오 단계 딱 찍어주면은 뭐 가볍게 클리어 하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높은 스테이지에 가서 파밍을 해줘야 또 경험치도 또 쏠쏠하고 아이템 나오는 것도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낮은 스테이지에서 하는 것보다 한 팔 스테이지, 구 스테이지에서 파밍을 하면은 조금 아이템이 더 많이 나오고 잘 나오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진행이 수월하게 됐으면 좋겠네요. 음, 어차피 또 근데 아이템 다 맞추고 풀강하고 또 풀강하고 또 렙업도 또 조금 해줘야 진행이 될 것 같기는 하기 때문에. 아, 다시 하기 눌렀구나. 다음 스테이지 누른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세진 것 같지? 기분 탓인가? <laughs> 어, 네. 다음 스테이지 오 다시 이 스테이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분 탓이었네. 다른 새로운 몹이 나오네요. 아, 이 뻘쭘 마라. 네, 그러면 사 다시 이 스테이지. 와, 네. 어, 오 다시 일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고, 근데 오 다시 이 스테이지로 <laughs> 들어갔는데 게임이 튕겨버렸네요. 바로 오 다시 이 스테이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오 다시 이 스테이지에서는 이제 또 새로운 몹이 등장하죠. 요, 요 친구인데, 어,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십자가? 허수아비라 그래야 되나? 요런 친구가 나오네요. 근데 피가 굉장히 높고, 와, 딜도 상당하네요. 음, 아, 요거까지 다 써버리면은 다음 친구 나왔을 때 뭘로 잡죠? 시간을 조금 버텨줘야 우리 삼형제가 오 단계로 진화를 하는데 조금 맞으면서 버텨줘야 될 것 같습니다. 딱 튕겨주고, 아, 이 친구가 뭐 몇 마리 나오는 그런 친구가 아니고 기본 몹처럼 나오는 녀석인 것 같은데, 일단 삼형제 다 진화는 했고, 삼형제가 다 진화하면은 클리어는 웬만큼 되는 것 같아요. 요 피 흡도 상당히 잘 되는 것 같고, 스킬만 잘 써주고 이렇게 몹이 모이지만 않는 이상, 모이지 않는 이상, 음, 클리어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레벨 많이 해줘서 그런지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요. 수월하게. 아, 근데 <laughs> 요번 스테이지일 것까지, 요번 스테이지까지일 것 같습니다. 피 다는 게, 음, 요거보다 또 강한 몬스터가 나오겠죠. 요 허수아비 십자가 그 친구보다 좀 강한 녀석이 나오면은 또 피가 쪽쪽 달겠죠. 요번에는 무기 먼저 해주지 말고 방어부터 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테이지까지 클리어 했네요. 바로 삼 스테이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스테이지 <laughs> 뭐 그렇게 큰 기대가 없죠. 네, 클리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십자가, 십자가만 나오네. 시간을 좀 버텨줘야. 오, 저거 뭐야. 오, 엄청 세, 엄청 세. 아, 누가 다 여기까지인 것 같죠? 좀 버텨줘. 조금만. 우리 삼형제 진화할 때까지만 버텨줘. 어, 한 단계 또 진화했죠. 어, 요 진화할 때까지만 버티면은 또 요번 스테이지까지도 클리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또 딱 써주고. 몇 초 남았어? 오 초. 어, 어, 진화 다 했네? 오호.
과연 버텨줄지 지켜보죠. 요 스킬 쓰면 또 한 턴 버틸 수 있는데, 아, 죽어버렸죠. 네, 요 전 단계에서 조금 노가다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음, 지금 오 다시 이까지 클리어를 했죠. 오 다시 이에서 조금 파밍 더 하고 아이템 모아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어, 얼마 안 된 것처럼 바로 돌아왔습니다. 네, 얼마 안 된 것처럼 돌아왔지만 지금 사실 시간이 많이 <laughs> 지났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렇게 보면은 레벨 지금 오십일까지 올려버렸습니다. 그냥, 어, 계속 레벨업만 해줬어요. 레벨업 계속 해주면서 재료 계속 모아줬는데, 일단 아이템은 강화 그대로 돼 있고, 지금 조금 빡빡하니까 여기 말고 아이템을 조금 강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진짜 엄청 많이 모아놨습니다. 지금 사실 이거 다 강화할 수도 있어요. 지금 막 천 개, 천육백 개 이렇게 모아놨기 때문에 다, 다 강화를 해버릴까? 다 할 수 있지만 일단 요 정도 스펙으로 어느 정도 깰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레벨이 지금 좀 많이 높아갖고, 어, 강화 조금만 해줘도 바로 깰 수도 있, 있어요. 지금 제가 하다가 하다가 너무 화가 나서 그냥 며칠을 계속 사냥하고, 어, 금괴 캐고 막 그냥 계속 해버렸습니다. 쭉쭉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 강까지 하고, 무기도 제가 못 만들었었는데 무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강화 다 했고, 음, 장비 제작, 무기 만들었었나? 무기 안 만들었죠? 네, 요거 대지의 스태프 요건데 무기도 바로 만들어서 강화까지 쭉쭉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비 착용해야죠. 착용하고 바로 강화 쭉쭉 해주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되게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거 강화하다가 보니까 또 엄청 금방 쓰네요. 진짜 요 재료 이거 이름이 뭐였죠? 무슨 혼? 어둠의 인장? 네. 요 어둠의 인장은 굉장히 많이 모아놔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와, 이거 진짜 금방 쓴다.
잘하면 이거 십 강 다 못할 수도 있겠는데요? 와, 진짜 며칠을 모았는데 이것도 지금 열두 개씩이나 있죠? 어, 일단 팔 강까지만 해주고 바로 요 스테이지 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파란색 떴죠? 스테이지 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기 되게 멋있어졌다. 음, 오십일이 돼서 지금, 어, 요, 요 기본 스킬이죠. 요 스킬도 열 개를 찍어줬습니다. 열 개를 찍어줘서 지금 요 마나가 소모가 되면서 화면에 있는 몹들을 전체 공격하고 있습니다. 음, 뭐, 뭐 가볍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어차피 방어 지금 뭐 레벨이 높다고 해도 방어구랑 무기는 또 다 올려줘야지 클리어가 가능할 거기 때문에 일단 오 강의 무기 칠 강이었나요? 팔 강이었나? 칠 강이었나? 요 정도로 몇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 무슨 유령 같은 요 친구가 나오네요. 새로 처음 보는 몹인데 뭐 스킬 안 써주고, 아, 스킬이 써지고 있죠, 참. 어, 오토 지금 스킬만 써줘도 뭐 가볍게 클리어가 되고 있고, 스테이지가 조금 많이 길어진 느낌이죠. 어, 그리고 요게 지금 오 단계 진화한 우리 친구들 삼형제죠. 오 단계 진화하니까 뭐 공격 속도, 속도도 좋고 데미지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스킬 쓰면 뭐 한 방에 다 죽겠죠. 와, 근데 아직도 이, 이 거울인가요, 이거? 관인가 무슨? 이 친구는 굉장히 세긴 하네요. 음, 네, 사 스테이지는 뭐 가볍게 클리어 할 것 같고, 이제 오 스테이지 중간 보스 들어가면서 이제 스토리가 또 나올 것 같네요. 과연 중간 보스 어떤 녀석이 나올지 계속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나오죠. 이제 곧 데스베로스를 마주하게 될 것이, 것입니다. 데스베로스라는 몹인 것 같네요. 성전 때에는 일리아님의 다리를 붙들고 있다. 성화의 세례를 받고 두 개의 얼굴이 녹아내렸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오, 얼굴이 두 개야? 일리아님에게 정면으로 맞선 만큼 사납고 저돌적인 듀란의 사냥개, 어, 켈베로스 같은 거구나. 부디 무사히 돌아오시길 기다리겠습니다. 비둘기나 보내주지. 뭐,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잡을 것 같은데 어떤 녀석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귀여운 강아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오, 뭐야. 어떻게 생겼어. 오, 어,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얼굴인가? 아, 얼굴이 이게 지금 세 개, 세 개가 이게 얼굴인 것 같죠? 어.
뭐 이렇게 뭐에 이렇게, 이렇게 입 못 벌리게, 강아지 입 못 벌리게 하는 그 장치가 채워져 있는 것 같은데, 네, 뭐 가볍게 클리어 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보스, 보스템 나왔다. 아닌가? 아, 뭐야? 아무것도 안 주네? 어, 뭔가 상자는 되게 고급져 보였는데? 데스베로스를 처치하셨군요. 이제 이 피해 복수국이 끝에 다다랐습니다. 드라는 간사하고 눈치 빠른 녀석입니다. 죽은 사도들의 이름을 듣고 반, 죽은 사도들의 이름을 듣고 반드시 릴리아님의 부활을 예상했을 것, 겁니다. 어쩌면 지금쯤 저희의 행방을 조사하고 있을지도. 드라안이 먼저 나서기 전에 저희가 먼저 쳐들어가야 이 일에 매듭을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꾸 이 사람 쳐들어가라 그러네. 이 뭔가 수상한 사람 같아. 이, 네. 서둘러 주십시오, 아카님. 음? 뭔가 자꾸 나를 부추기고, 어, 나쁜 사람 같아, 뭔가. 착한 사람이겠지. 일단 요 중간 보스 클리어 했으니까 또 쭉쭉 클리어하고 요 이제 십 스테이지 보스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어, 오 다시 칠 스테이지를 지금 진행하던 도중에 오, 이 친구 너무 센 친구가 나와서 그냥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요 뿔 달린 요 양인가요? 소인가요? 뭐 요 친구인 것 같은데 공격, 아, 요, 요 개, 개, 아니, 개처럼 생겼다 그러면 안 되는데, 요, 요 비석을 달고 있는 요 친구가 와, 엄청 셉니다. 지금. 오, 이거 안 될 것 같네. 요거 어, 아이템 강화해야죠. 네, 방어구 한번 싹 강화하고 그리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화하고 <laughs> 돌아올게요. 와, 네, 어, 강화를 조금 시도를 하고 왔는데, 아, 네, 다 강화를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요, 어, 투구랑 장갑만 십 강, 구 강을 하고 나머지는 다 팔 강까지밖에 못했네요. 와, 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네요. 어, 네. 어, 네, 안 됐습니다. <laughs> 네. 음, 재료가, 음, 강화, 아이템 강화.
방어구. 요 배하는 악령 요 재화가 굉장히 안 나오네요. 그리고 요 많았었던 것 같던 요 어둠의 인장도 이제 백팔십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거의 뭐 천 개가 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재료 소모가 빠르고 강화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일단 어, 방어구 올렸으니까 요 권장 수치는 맞췄죠. 또 한번 쭉쭉 진행해보고, 네, 보스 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다시 구 스테이지까지는 클리어가 어떻게 됐네요. 어, 조금 간당간당하긴 했는데 오 다시 구, 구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는 했고 십 스테이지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와, 근데 구 스테이지가 조금 후덜후덜 해가지고, 어, 뭐야, 십 스테이지 뭐 스토리 같은 것도 없네. 들어가기 전에 뭐 말도 없네요. 없고 바로 이제 보스랑 그럼 대화가 이어지겠죠. 어, 근데 이 친구들, 와, 피나는 거 봐. 듀란, 어, 이 녀석이 계속 말하던 그 듀란이라는 녀석이네요. 기다리고 있었다, 릴리안. 우리 사이에 말은 필요 없지. 와라. 그래, 이 자식아. 덤벼라. 우와, 우와, 세다. 오, 너무 센데? 와. 어, 네, 보스는 확실히 보스인 것 같네요. 와. 아니, 이러면은 또 노가다를 한참 떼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어, 일단 지금 방어력이 다 강화, 방어구랑 무기가 다 강화가 안 된 상태니까 일단 방어구랑 최대한 지금 노가다를 떼어서, 와, 와, 진짜 이거 노가다 며칠 한 건데 이걸로도 지금 <laughs> 템이 다 강화가 안 돼서 이거 지금 다 강화해버리고 와야 할 것 같네요. 음, 네, 일단 가, 네, 강화 한번 더 해, 하고 풀강 만들어야 항상 뭐 클리어가 가능했으니까 풀강 한번 만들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제가 <laughs> 노가다를 하다 하다가 안 될 것 같아갖고, 어, 카페를 찾아봤는데 또 꿀팁을 찾아서, 네, 지금 아이템 다 십 강까지 다 해줬습니다. 네, 꿀팁은, 어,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만 모르고 있는, 그냥 뭐 아카이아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신 팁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 어, 모든 강화를 해줬고 다시, 어, 오 다시 십 스테이지 보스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 풀강 했으니까 요번에는 클리어 할 수 있겠죠? 어, 근데 제가 요, 요 우리 삼형제가 진화하는데 조금 시간이 필요해서 듀라한 그 시간을 조금 벌어줘야 되는데, 와, 십 강 했는데도 와, 황, 와, 엄청 세네. 어, 보스는 보스인가 봅니다. 와, 이거 십 강 했는데도 못 깨겠는데? 와, 큰일 났다. 어, 삼형제가 한 번 더 진화를 해주면은 이제 그때는 버틸 것 같은데, 어, 네, 진화를 했네요. 어, 그아, 이 싸움이 끝난 뒤 너의 얼굴이 궁금하구나. 아, 이, 이 뭐 얼굴도 없는 게, 어, 근데 조금 피가 많이 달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버티면서 잡으면은 클리어 될 것 같죠? 어, 근데 풀강을 했는데도 좀 불안불안하네. 야, 음, 네, 그래도 크하, 우리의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해뒀지. 오, 뭐야. 죽은 게 아니야? 충분히 즐기길 바란다, 릴리안. 오, 뭐가 더 나오나요? 뭐지? 어, 네, 일단, 어, 스테이지는 클리어가 된 듯 하네요. 오, 역시 듀라는 저희의 기습을 대비하고 있었군요. 아마 아카님께서 처치하신 것은, 아, 환영이었다고? 환영이 저렇게 세다고? 그거 무슨 꿍꿍이인지 알 수 없는 지금은 재빠르게 듀라한의 뒤를 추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최악의 경우는 듀란이 또 한 번 다른 사도들의 힘을 집결하는 것이겠죠. 만일을 대비하여 우리는 듀란보다 먼저 다른 사도들을 각계격파해야만 합니다. 다른 사도가 또 있어? 죽음의 땅과 가장 가까이 위치한 용암지대를 먼저 공략하여야겠지요. 음, 네, 다음 스테이지는 이제 용암지대 스테이지인 것 같네요. 육 스테이지. 네. 와, 이렇게 지금 며칠 만에 듀란을 잡았는데 듀란의 환영이었다고 하네요. 와, 조금 허무하긴 한데, 네, 그래도 클리어를 했네요. 네. <clears throat> 어, 네. 클리어를 굉장히 힘겹게 했습니다. 지금 뭐 며칠 만에 깨는 건지 모르겠는데, 와, 다음 육 스테이지도 굉장히 빡셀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래도 꿀팁을 알아왔기 때문에 다음 스테이지는, 어, 조금은 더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어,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See ya.